이천이십 학교생활기록부 기재요령이 궁금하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교육청 서울백운초등학교 교사 한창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학년도 기재요령 중에서도 출결 상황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주요 개정사항을 중심으로 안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출결 상황에 추가된 부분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개정된 학교생활 기록 작성 및 관리지침 교육부 훈령 제삼백이십일 호 별표 팔에 따르면 경찰청 관서의 선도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경우 출석 인정 결석으로 처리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생리통으로 인한 출석 인정 결석에 관한 내용입니다. 생리통으로 인한 결석은 질병 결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진단서나 소견서 등을 요구하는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담임교사의 의견서, 학부모 의견서 등의 간단한 증빙서류만 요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생리인정 결석 시에 지각, 조퇴, 결과 삼 회를 월 일 일로 산정하는 등의 방법은 학업성적관리위원회를 통해 학교장이 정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질병으로 인한 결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미세먼지 관련 기저질환을 가진 민감군 학생과 만성질환 학생은 증빙서류가 간소화되었습니다. 즉, 학기 초에 진단서를 최초 한 번만 제출하기만 하면 해당 학기 질병결석 증빙을 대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기저질환이나 만성질환으로 발병할 때마다 의사의 진단서 또는 의견서를 제출하는 불편함을 해소하려는 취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출석 상황 중에 수정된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부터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사십오 조가 개정됨에 따라 수업 일수가 모두 백구십 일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출석 인정이 되는 경조사에 관한 내용입니다. 재량 휴업일도 공휴일, 즉 토요일처럼 학생이 등교하지 않는 날이기 때문에 경조사 일수에 계산해서 추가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쯤에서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수업 시간에 아무 이유 없이 늦게 들어오거나 중간에 나가는 학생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있는데요.
어느 반에서 학생이 갑자기 교실 밖으로 나갔다고 연락이 와서 수업이 없던 선생님들이 학생을 찾으려고 학교 안내 방송도 하고 직접 찾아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십오 분 후에 돌아온 학생은 스트레스 때문에 그러한 행동을 했다고 하더군요. 돌아와서 다행이긴 했습니다만 이러한 경우 사실 조금 난감한 경우죠. 그동안 학교생활기록부에서는 어떻게 처리하셨나요? 앞으로는 이런 경우 출결 상황에서 결과로 처리하면 됩니다. 기존에는 수업 불참이라는 기준이 모호했는데요. 수업 시간 중 처음 오 분, 중간 십 분, 마지막 오 분 이렇게 빠진 것을 수업 시간 불참의 기준으로 판단하기에는 현장의 혼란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간단하게 수업 시간의 일부 또는 전부에 불참하는 경우 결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결석에 대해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타 결석에서 사유 입력을 명시하기 위해 일 일이라도 라는 문구가 추가되었는데요. 따라서 기타 결석이 생긴 경우에는 일 일이라도 그 사유에 대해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출결 상황 기재요령에는 특기사항에 대한 기재 예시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출석 인정 결석, 장기 결석, 기타 결석 등의 경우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이천이십 학교생활기록부 기재요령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들의 출결 상황을 올바르게 기재할 수 있도록 모든 선생님들께서 내용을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교육청 서울백운초등학교 교사 한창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